서연아, 이거 그 언니 아니야? 맞는 것 같은데.
전 솔직히 좀 별론 것 같아요. 혼자 시간 갖기도 어렵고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말도 많고 그리고 그 시선도 은근히 좀 부담스럽고. 근데 진짜 제일 별로인 거는 헤어지고 나서 계속 마주치는 거. 그거 진짜 최악이에요. 야, 미스테 가방 있다 그랬지? 어딨어? 두 번째? 여기 있다. <laughs> 이따가 점심 같이 못 먹는다 그랬나? 알았어. 그럼 나 건우랑 먹는다. 아, 아. 아휴, 여기도 진짜 많이 변했네. 이게 뭐야? 이거 아직도 여기 있지?
뭐? 헐, 대박.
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냐.
아, 뭘 속여 속이기는 그냥 그렇게 된 거지 뭐. <laughs>
그럼 나 핸드폰 바꾼 기념으로 사진 한번 찍자.
그래? 사진.
자, 찍을게. 하나, 둘, 셋.
어? 뭐야, 너? 너 복학했다는 소리 들었는데 여기서 만나네?
그러게. 진짜 오랜만이다.
너 휴학했다는 소리 듣고 많이 놀랐었는데 혹시 그때 그 일 때문 아니지?
아니야. 나 그냥 한 거야, 그냥.
그치?
어.
사실 너 휴학하고 소문이 좀 그랬거든. 뭐 다 옛날 일이지. 야, 근데 너 참 여전하다.
너도 진짜 그대로다, 그대로.
근데 너 과방에 웬일이야?
아, 나 책 가지러 왔어.
책? 미시? 너 그거 나랑 같이 들었잖아.
어, 맞아. <laughs> 예전에 너랑 같이 들은 거.
재수가? 내가 눈치가 없었네. 공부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. 행시 쪽도 내가 꽉 잡고 있으니까 행시 관심 있으면 물어보고. 우리 사이에 예정 있지 안 그래?
야, 김현우, 너 나랑 장난 아니야?
뭐야?
뭐? 다 잊어? 야, 내가 너 때문에 갈 생각 못하고 너 생각도 안 나지? 야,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야, 그리고 네가 나한테 그런 말 할 자격이나 있냐? 어? 양다리나 걸친 듯이. 야, 내가 죄송함 왜 받았는데? 너 때문에 열받아가지고, 어? 충격받아서 시험 못 가서 죄송받은 거 아니야, 이 새끼야! 어, 열받아! 야, 몸에 좀 물어봐? 야, 너 진짜 내가 그냥 이빨로 물어버리자, 그냥!
연서야.
어?
구연서.
어.
뭐야. 조만간 동기 애들이랑 밥이나 먹자. 애들도 너 궁금해하더라. 먼저 갈게. 또 보자.
그래. 잘 가. 왜 가만히 있었냐고요? 그냥 걔랑 똑같은 사람 되기 싫어서요. 그리고 지난번처럼 그랬다 또 슬랍이 올라갈까봐 제가 참은 거죠.
안녕하세요. 여기 앉아도 되죠?
언니 안녕하세요.
안녕. 앉아, 앉아. 야, 앉아.
언니 근데 여기 혼자 오신 거예요? 또 다른 분 오시나?
친구가 오기로 했는데 좀 늦는다 그래가지고.
아, 그럼 저희 빨리 다른 데 가서 저희끼리 먹을게요.
예, 아니, 앉아. 어차피 한 명이라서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래요?
응. 같이 먹자. 응.
네.
응. 친구가 좀 많이 늦네. <laughs>
<laughs> 그러게요. 그럼 저희가 언니랑 조금 더 기다려드릴까요?
아니야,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야, 신현서, 너 과방 가야지.
아, 맞다, 맞다. 그럼 저희 먼저 가볼게요. 네, 언니 안녕히 가세요.
그래. 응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.
그때 서한이가 뭐라 그랬냐고요?
아까 파천에서 미안. 아, 이거 갖고 아프세?
너랑 다시는 밥 안 먹어.
얘 나랑 밥약 또 파토내는 애야.
내 공주, 이씨.
너 진짜 진짜 왜 그러냐?
맨날 그러잖아.
맨날 약속 파토내기 하고.
야, 나 아까 그 카톡은 뭐야? 뭐 밥 먹을 때 뭔 일 있었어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
웬 카톡?
뭐야, 싱겁기는. 완전 오버하더니.
뭔데?
에이, 진짜 아무 일 없었어? 아, 빨리 이 오빠한테 한 번만 말해봐. 아, 뭔데?
나한테 말해봐, 나한테. 나한테.
뭔데?
아니, 얘한테 말해. 나한테만 말해. 나한테 말해.
아니야, 근데 나 그때 막 김현우랑 헤어졌을 때 그랬던 거 후배들도 다 알고 그래?
김현우?
당연하지. 야, 완전 우리 반 핫이슈 했는데. 네가 걔를 빵으로 접했다 그냥 성원이 쫙 났지. 1호 학번 애들이 너는 몰라도 바게트년 알고 있을걸?
아, 무슨.
진짜?
우리 반 CC에는 슬픈 전설이 하나 있어.
그만해. 그만해.
아, 진짜 개망했네, 진짜.
아니야. 아니야.
아, 몰라. 그냥 드립이야. 김현우가 워낙에 유명했으니까. 야, 그리고 솔직히 야, 네가 너무 착해서 그래. 야, 나 같았으면 양다리하고 여기저기 소문 다 냈을걸?
맞아.
애들은 네가 빵으로 팬 것만 알았지. 야, 네가 왜 헤어졌는지 관심도 없었잖아.
맞아, 맞아.
아니, 근데 그만 1호 학번까지 다 알고 그럴까, 그거를?
아, 무슨. 얘 오버하는 거야. 1호 학번은 무슨.
진짠데?
아이고야. 그리고 뭐 알면 어때? 어? 우리 이제 반에서 화석인데. 안 그래?
관심도 없어.
그럼.
야, 맛있는 거나 먹자. 피자? 피자 먹을까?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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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먹자.
아니, 피자. 아, 여기
누나 사진 버리지 마요.
아, 그 언니요? 처음엔 좀 완전 별로였어요. 그냥 과에서 인맥이나 쌓을까 하고 친한 척 했던 거죠. 지금은 그냥 친하게 지내요. 싫어할 이유가 없어졌으니까.
물어본다면 그냥 스케치
여러분들은 용기가 없어요. 자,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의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.
언제부터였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그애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와.
그 시선이 머무는 곳에 여러분이 있다면
가끔 날 보면 씩 웃는.